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레위기 십, 어, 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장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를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까지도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아멘. 자, 두 번째 규정에 화목제물 중에 고기를 드리면서 고기와 함께 또, 어, 서원과 자원하는 것으로, 어, 드린, 내가 하나님 이러이러하겠습니다. 아니면 내가 스스로 원해서 드려지는 그 예물은, 어, 먹는 날짜가 좀 다릅니다. 화목제물은 먹고 그 다음 날, 그러니까 화목제물이라는 그냥 그걸로만 드리면 이튿날까지 먹으면 안 되는 걸로 규정이 되어져 있고, 그러나 그의 예물이 화목제물 중에 서원함으로 드리거나 아니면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이었다면 그거는 이틀까지는 먹고 삼 일째 되는 날까지는 먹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삼 일째 되는 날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불살라서 아예 없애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혹이라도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그때 드렸던, 이틀 전에 드렸던 그 제사는 무효가 되어진다. 그죠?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고 드린 자에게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짐이 된다. 그러니까 그 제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은 제사가 제사되지 못하게 되어졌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화목제물에 서원과 자원함으로 드린 것과 화목제물로 드렸던 거에 고기 먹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드렸던 제사에 그 고기를 먹는다 라는 것은 어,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는 있겠지요. 그러나 그 먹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유월절에, 유월절에 식구수에 맞게 양을 잡죠. 양을 잡고 먹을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한쪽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허리에는 띠를 메고 옷을 입고 난 다음에 다 같이 양을 먹습니다. 그런데 양을 언제까지만 먹느냐? 그날만 먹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날도 먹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문제, 하나님과 우리 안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문제에서는 그 다음 날까지 양을 먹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구원할 때에 너희들이 먹어야 될 그 방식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떠날 채비를 하는 마음으로 그들이 먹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과의 화목제물의 문제였고 하나님 앞에 서원제, 화목제물을 하면서도 서원하며 또한 제물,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은 그렇게 떠나는 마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 더 줘서 그 고기를 충분히 먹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틀 이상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이 고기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라고 했을 때 내 서원하는 거, 내 자원하는 거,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죠. 그런데 삼 일째는 안 되는 것이죠. 이걸 조금, 조금 더 억지 해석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그냥 한 번 더 그냥 생각해 보는 어, 제 나름대로의 생각입니다. 주님은 돌아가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신 다음에 이틀 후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죽음을 묵상하는 것은 첫째 날과 둘째 날까지는 허용이 되나 부활한 날까지는 그것을 하지 않고 부활한 날에는 그거에 대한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것들을 계속 그 안에서 고기를 먹는다라는 것은 문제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는 조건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하나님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규정하시기를 화목제물은 그 다음 날에는 안 된다. 서원과 자원하는 화목제물은 이튿날까지는 되지만 사흘째는 되지 아니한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은 사흘째도 뭐 이튿날까지 괜찮았던 것이 사흘이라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강력하게 사흘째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면서 그 예물을, 그 음식을 먹으면 하나님이 제사를 기쁘게 받으시지 않는 것이 되어졌고, 드린 자에게도 이제는 하나님이 이건 예물을 받지 않은 것이 되어지고, 도리어 이제는 그것들이 변하여 가증한 것이 되어지며 먹는 자가 그 죄를 짊어지는 거죠. 죄를 짊어졌다라는 것은 화목을 해서 그 죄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된 것이 해결이 끊어지는 모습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있는 것을 갖고 그 제물을 내가 먹으면 그 문제가 내가 다시 짊어지는 것과 같다라는 그런 모습과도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되어졌던 하나님의 명령은 어떻게 섭취할 것이며 그 섭취에 담겨진 하나님이 언제까지 받으시고 안 하는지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구분해 주시고 그 구분해 주신 것을 우리에게 지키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화목제물로 받으시는 그 고기를 먹는 날의 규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 안에서 내가 지금은 고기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지만 고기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정도가 하루 그 다음 날까지는 가능하고, 내가 하나님께 서원하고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자원하였던 것은 그 다음 날까지도 가능하게 하셨지만, 그거에 이제 매여 가지고 하나님 또 하면서 삼 일째까지 가는 것은 우리가 좀 삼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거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고 나아가고 그 다음 날까지는 그게 묵상이 됩니다.
그날까지는, 그러나 그 다음 날은 안 되고, 그러나 서원하고 자원한 것은 그 다음 날까지도 하나님이 용납하지만 그 이후까지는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은 제사를 안 받으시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 이러이러한 죄가 있으니 용서해 주십시오 했는데도 그걸 계속 삼 일째까지 묵상하면 그것은 죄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고 있으니 우리가 이 정해주셨던 기준을 잘 기억하면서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줬으면 좋겠고, 뿐만 아니라 고기를 먹음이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같으니 늘 잊지 않고 하나님의 그 규례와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귀한 날을 주셨고, 그러나 하나님 오늘도 날씨가 추운데 오늘도 주를 더 의지하며 주를 더 신뢰하며 주를 더 경외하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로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뜻을 다하고 우리의 모든 걸 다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기 먹는 그 방식까지도 정하시고 그 규례를 어기지 말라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 명령을 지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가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경험해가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